내가 밥을 먹으면 배가 부르면 내 몸에서 GLP-1이라는 애를 분비를 해서 밥 그만 먹어 라고 나한테 이제 계속 신호를 주는 건데 그걸 주사로 만들어 놓은 거야.
예.
피부좋은 의사생활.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안녕하세요.
많고 많은 또 지인 중에 한 명이, 이거 진짜 심각한 문제인데요. 여자인데 다이어트 고민 때문에 너무 고민이 심하다가 그 위고비, 예, 위고비 주사 맞았습니다.
아, 맞았다고?
예, 맞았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약간 되게 텐션이 높은 친구거든요. 근데 약간 뭔가 기운도 없고 힘도 없고 그 친구가 이런 모습 처음 보러 봤거든요.
기운이 없어?
그래서 걱정이 또 되고 해서 원장님도 위고비에 대해서 잘 아시고 계시니까 위고비가 이렇게 식욕도 물론 떨어뜨리지만 그러니까 텐션도 떨어뜨릴 수가 있는 건가요?
피디님 만나서 그냥 기분이 안 좋았던 거야.
<laughs> 뭐 그럴 수도 있겠으나 예, 예, 예.
네네, 아니 근데 이게 농담이고 위고비 이게 얘기 되나? 그 회사한테 소송 나가는 거 아니야? 뭐 안 좋은 얘기하면? 엄청 큰 회사인데.
아, 뭐 안 좋은 얘기가 있나요, 원장님?
아니 그 위고비 그 이제 성분명으로 얘기할게.
예,
위고비가 세마글루타이드라는 GLP-1 receptor agonist거든요. 이게 이제 GLP-1이라는 애가 내 식욕을 억제를 해요. 내가 밥을 먹으면 배가 부르면 내 몸에서 GLP-1이라는 애를 분비를 해서 밥 그만 먹어 라고 나한테 이제 계속 신호를 주는 건데 그걸 주사로 만들어 놓은 거야.
예,
그래서 자꾸 위고비라고 하면 안 돼. 세마글루타이드라고 하자. 왜냐면은 나 <laughs> 뭐 이렇게 무슨 뭐 소송 들어올 거 무서워. 근데 이걸 주사를 놓으면은 나는 밥을 안 먹어도 얘가 계속 나한테 신호를 줄 거 아니야.
예,
너 많이 먹어서 그만 먹으라고. 그렇게 해서 식욕을 떨어뜨려서 밥을 안 먹으면 살이 빠지잖아요. 근데 이게 효과가 어마무시하대. 되게 좋대요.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킨 삭센다의 뒤를 이은 이제 다이어트 주사. FDA 승인도 받았어, 미국에서 다이어트로.
예,
근데 위고비가 마냥 좋기만 하느냐. 아까 그 좀 친구가 좀 기운이 없다, 좀 텐션이 낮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예, 맞아요.
이제 세마글루타이드 부작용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이 세마글루타이드 부작용이 이제 하나가 좀 소화불량이 있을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우울증, 그리고 불안 초조, 그리고 자살 충동, 요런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오, 그, 와,
이게 내가 그냥 회사 깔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심지어 이거 작년 10월에 사이언스지에 실린 내용이에요.
예, 논문에요?
네, 여기 보면은 GLP-1 receptor agonist, 비만 치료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서 우울증이나 자살 충동 같은 그런 위험성이 있다.
음,
그래서 그 확률이 좀 올라간다 라고 나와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표거든요. 요게 이제 그 세마글루타이드라고 보면 돼요.
이게 위고비 성분인 거죠, 원장님?
그렇죠?
음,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떤 정신질환 확률이 그걸 맞았을 때, 그 후로 이제 5년간 추적을 했을 때 맞지 않은 군과 비교를 해봤을 때 거의 2배 이상 다 높아요.
예,
이걸 맞으면.
오,
그래서 우울증 같은 경우도 확률이 엄청나게 높게 나오고, 불안 증세 이런 것도 거의 한 2배 이상 발생 확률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자살 충동, 그러니까 자살을 시도하거나 생각을 하는 것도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많이 높아져요.
음,
요거가 그런 위험성이 있다라는 건 알아야 돼요. 근데 이제 물론 비만인 분들, 그 비만인 것 자체로 좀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를 좀 일으킬 수 있거든요. 비만인 사람들하고 비만이 아닌 사람들만 비교해 봐도 어떤 이런 우울의 감정이나 이런 게 좀 확률이 높다라는 그런 논문도 있어요.
그쵸.
근데 그런 사람들이 세마글루타이드 같은 주사제를 맞으면 그럴 확률이 더 높아진다 라는 것도 여기 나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살 때문에 그 위고비를 하시는 분들은 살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위고비를 하신 걸 건데 그것 때문에 더 스트레스가 중복이 되고 해서 또 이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
그렇죠. 여기 위고비라 나오네. 써있네.
걱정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네요.
글쎄, 그거는 실제로 그런지 진짜 뭐 PD만 만나서 기분이 안 좋은지는 알 수가 없으니까.
<laughs> 그럴 수도 있어 또.
만약에 그런 이제 문제가 있다 하면은 이제 약을 일단 뭐 어떻게 할지를 좀 결정을 해야겠죠.
예.
계속 이어갈지 말지를.
근데 센세이션이 도대체 얼마나 불었길래 원장님 그렇게 위고비 위고비 열풍이 있었던 거예요, 원장님 도대체?
효과가 좋은가 봐. 근데 나도 주변에 맞는 사람도 좀 있거든요.
예.
밥맛이 그냥 뚝 떨어진대. 이게 그 센세이션 했던 거는 효과도 효과지만 안정적이라는 거지.
음.
안정성에 있어서 안전하다 뭐 약간 이런 것도 있었는데 나는 잘 모르겠어요. 안 써봐서. 아무튼 근데 요게 이제 막 좋다고 막 투여하고 이제 뭐 그런 거는 문제가 없지만, 이제 만약에 좀 내가 좀 우울한 것 같거나 내가 우울한지 안 우울한지를 가장 잘 알 수 있는 거는 뭔가 의욕이 없는 거야. 내가 평소에 좋아하던 거, 재밌어 했던 거에 관심이 없어지고, 아 그냥 막 다 이러나 저러나 막 그런 거지.
음. 음.
약간 번아웃처럼. 나도 좀 그런데 텐션이 유튜브 찍을 때마다 내려가. 옛날에는 막 신나서 이렇게 찍었는데.
저를 봐서 그러신 거예요?
아니, 아 맞네. 그 친구분도 나도 공통점이 있네.
<laughs> 그러네. 제가 그 성분이었네요.
농담이고 이런 위험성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된다. 그래서 친구분 너무 이렇게 힘들어하고 그러면 운동도 좀 같이 하고, 그 외 결국엔 이어지는 거야. 다이어트를 해. 외모가 예뻐지고 가꿔져. 자신감이 생겨. 다시 또 운동을 해. 건강해지고 시급도 올라가고, 그 <laughs> 옛날에 찍은 내용이잖아. 삶이 윤택해지는 거지.
음.
피부 좋은 의사생활. 아니 내가 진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다이어트를 위한 주사제, 특히 오늘 얘기했던 위고비, 나쁘다라는 얘기를 하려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위고비 좋은 약입니다. 잘 쓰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세계적으로 열풍이 불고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좋은 게 있으면은 안 좋은 면도 있으니까, 심지어 이게 사이언스지에 실릴 정도로 이런 내용이 있다고 하면 그런 건 알고 있는 게 좋으니까 소개를 한 거지, 내가 이걸 뭐 이거에 대해 안 좋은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절대 아니에요.
음. 어. 네네네. 알겠습니다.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알겠습니다.
피부 좋은 의사생활.